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쭉 둘러봤는데 차트를 올린 사람은 많이 없더라고요. 해외 차티스트 분들 중에. 그리고 여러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차티스트 분들은 대부분 다 이미 예전에 다 매도를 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근데 그분들이 뭐 전체 시장을 뭐 잘 못 봐서 그런 게 아니라 차트적 관점에서는 분명히 하락이 맞을 거라고 아마 생각하셨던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매매를 잘 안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냥 향후에 양적 완화는 될 거고, 어? 지금 인플레이션이 창고라니까 돈 가치는 떨어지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가상자산 시장은 괜찮을 거야 라고 이제 판단해서, 어차피 지금 현재 상황이 저도 이제 전체 포트폴리오 중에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를 넘지를 않아요. 그래서 백 퍼센트 비트코인만 투자하시는 분들보다 수익률 면에서 현저하게 저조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이제 알트코인만 투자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한편으로는 마음이 되게 많이 아프실 거예요. 그러나 이 지금 비트코인이 언제까지 올라갈진 몰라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오랫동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나 중요한 건 알트코인에서 이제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여기서 이제 혼란스러운 상황을 만들고 그들이 추구하는 분명히 방향성이 있, 있어요. 예전에도 과거 패턴에도 그랬었고, 그래서 한 사이클을 경험했던 사람, 몇 사이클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아, 향후에 대충 어떻게 되겠구나 그런 걸 아마 아실 거예요. 지금 현재 뭐 코인 삼육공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뭐 알트코인은 다 그냥 그래요. 시총 상위에 있는 것만 좀 지지하네 마네 이 정도지, 지금 현재 여기는 강력한 그린 컬러고 여기는 보면 핑크색에 빨간색이잖아요. 예. 지금 현재 장세가 많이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냥 그런 식으로 장세가 향후에 그렇게 돌아가겠구나, 어, 그런 마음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 앞으로 향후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알트코인도 몇 개월이 아마 인생을 결정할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을 결정하, 결정을 할 정도의 아마 수익률이 아마 발생할 거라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거는 뭐, 자, 그리고 중국 블록체인 프로젝트 비에스엔이 터키, 우즈베키스탄으로 확장됐다. 이 얘기가 나왔어요. 아마 비에스엔하고 관련돼 있는 코인을 저도 이제 말씀을 드렸죠. 뭐 네오라든가 몇몇 개 코인, 그리고 네오는 온톨로지하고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이게 뭐 대, 대수롭냐, 뭐 중국 얘기를 자꾸 하냐 이제 저한테 이제 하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서비스 네트워크를 이제 사실은 중국에서는 뭐 블록체인을 뭐 밴시킨다 이렇게 앞에선 그러지만 블록체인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 세계 표준화를 만드는 거예요. 블록체인 이쪽에 인프라를 전 세계로 확, 확장하고 있는 현재 와중에. 근데 이 터키라는 데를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터키는 어떤 데냐면 지정학적 위치로도 마찬가지로 유럽의 시작이에요. 유럽의 시작이며 관문인 곳이 터키예요. 그래서 터키를 접수했다는 얘기는 아마 유럽으로 또 들어갈 거예요. 확장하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뭐 중국이 이렇게 이런 면 저런 면으로 계속 확장하는 게 사실은 좋은 건 아니죠. 왜냐면 여기는 우리랑 체제가 되게 많이 틀리잖아요. 근데 전 세계가 지금 뭐 아시는 분은 이미 느낌적으로 이미 아시겠지만 조금 예전하고는 좀 틀린 어떤 어 그런 세상으로 조금씩 이제 나아가니까 우리 대중에서 대중이 뭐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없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지금 이, 이들은 지금 앞에서는 아니라고 얘기하고 뒷구녕에서는 호박씨를 계속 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한국 야당이 논란의 여지가 있는 암호화폐 세법의 해결에 나선다. 뭐 이런 얘기가 코인텔레그래프에 나왔지만 그 어떤 뭐 대통령 후보 중에 나오신 분 중에 이제 지금 뭐 과세하는 거에 관해서 주식 시장하고 형평성 논란이 있다. 그래서 그걸 맞춰야 된다. 막 이렇게 뭐 어? 공약을 거서, 걸어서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여야가 마찬가지로 다 마찬가지로 암호화폐 세법에 관해서 연기해야 된다. 어, 이게 형평성이 어긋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마 올해 연말에, 연말 넘어가면 일월 일일 날부터 그 시점부터 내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코인에 관해서 그 세금이 들어가는데, 저는 이, 이걸 보면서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바뀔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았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시간이 뭐 올해 연말로 얼마 남진 않았지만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저 같은 경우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대선 후보들이 공약을 걸고 나왔다는 얘기는 바뀔 여지가 충분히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것에 관해서는 관심을 지금 많이 확정적으로 두시기보다는 다른 식으로 생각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하고, 지금 비트코인만 올라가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빌 밀러는 비트코인을 지지하지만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회의적이다. 이런 기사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죠. 지금 미디어 상에서는. 그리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도 아마 그러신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만 살아남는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아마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또 얘기했다가 알트코인이 올라가면 또 알트코인이 뭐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일관되게 얘기를 하는지 그게 되게 중요해요. 과거에 그 사람이 만들었던 영상, 그리고 그 사람이 지속적으로 견해에 관해서 바뀌지 않는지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알트코인은 사라지지 않아요. 비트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그 외에 알트코인이 보안적으로 전 세계, 전 세계를 아우르면서 알트코인들이 각 뭐 기능적인 요소들이 다 있잖아요. 뭐 코스모스가 하는 일, 뭐 솔라나가 하는 일, 네오코인이 뭐 중국 시장에서 블록체인 서비스 네트워크에서 하는 일, 뭐 비트코인 캐시가 하는 일, 호라이젠이 하는 일, 지캐시가 담당할 수 있는 일, 자, 그런 것들이 다 나뉘어진 거지, 그거를 딱 이렇게 단적으로 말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좀 어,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미디어는 지금 현재 상황을 이제 대중 죽이기 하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이 짤이 나왔다고 하는데, 잘 놀았냐, 뭐 똥코인들아, 그러니까 shitcoin이라고 보통 그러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이 막 이렇게 상승하면 잘 놀았냐 똥코인들아 내가 왔다 이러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막 상승을 하니까 옆에서 이더리움이 잡코인들아, 응? 대가리 숙여라 막 이렇게 하고, 옆에서 비트코인 캐시가 아버지 나이스 하면서 막 옆에서 그러고, 엑스알피는 또 뒤에 숨어있고, 어? 이 광경이 지금 현재 이제 벌어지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 사이클이 계속 이렇게 고정되진 않아요. 아마 많은 분들이 혼란스럽고 힘드신 분들이 아마 되게 있을 거예요. 왜 비트만 올라가냐, 나는 어? 알트에 투자했는데 내 알트는 도대체 언제 올라가냐, 짜증난다. 근데 인내의 기간이죠, 지금 현재 이제 시간이. 그래서 그 과, 그 과정만 거치면 아마 분명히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큼 아마 급등할 구간이 분명히 올 거예요. 다만 중요한 건 비트코인이 좀 올라가다가 약간의 조정 상태 들어갔는데 이 차트랑 따, 딴 차트 하나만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 말이 맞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 비트가 여기서 또 뭐 오만 구천 달러까지 올라갈지, 뭐, 어? 육만 달러를 돌파할지, 그러면서 뭐 알트가 더 많이 피를 흘릴지 모르겠지만, 어, 더 많이 상승할 수도 있고, 여기서 뭐 자리를 잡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알트를 또 밀어줄 수도 있고 그러지만, 막 이런 것도, 이런 시나리오도 여러분들이 한편으로는 생각을 해두셔야 되는 게, 비트코인만 일단 올라간다, 그리고 비트코인만 또 하락을 한다, 오만 달러 초반까지. 그러면 알트코인이 여기서 원화로 환산하건 사토시로 되건 좀 많이 보기 안 좋은 모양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가 사실은 그러면서 각종 텔레그램 방하고 톡방에서 사람들이 나가요. 욕을 하고 나가는 사람들이 아마 되게 많아질 거예요. 그때가 베팅해야 되는 순간이 아마 올 거예요. 저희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 현재 그냥 전체 코인 다 그냥 홀딩하고 있어요. 어설픈 트레이딩을, 트레이딩을 잘 하지도 못하지만 어설픈 트레이딩이 병폐가 있기 때문에 저희 이제 어느 순간부터 그냥 트레이딩을 안 해요. 그러니까 트레이딩 잘 하신 분들 저보다 수익률 훨씬 높으신, 제가 제 지인분 중에 저한테 이제 그 본인 계좌를 오픈을 해서 저한테 보내준 게 있어요. 캡처해서. 근데 그 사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그때 상황과 그걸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어쨌든 엄청나게 큰 손인데, 예, 근데 그분은 저한테 좀 많이 하락할 거라고 예측을 했, 했었고, 그분도 예, 본인, 본인 계좌를 보여줬어요. 현금 확보를 이만큼 지금 해놨다. 근데 지금 현재 돌아가는 상황이, 예, 조금 반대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어쨌건 그분은 이미 돈을 벌 만큼 버신 분이라서 제가 하여튼 영상에서 한번 캡처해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이 기요사키죠. 로버트 기요사키. 근데 이분이 자, 지난달인가? 그러니까 시월달 되기 전에 시월달이 되면, 구월달이 이제 시월달이 되면 전체 시장이 주식부터 그렇고 폭락을 할 거야. 어? 가상자산 시장도 폭락을 할 거야 라고 예측을 하셨잖아요. 근데 지금은 전혀 이제 쓸데없는 얘기만 계속 하고 있죠, 이분이. 예, 지금 보세요. 그래서 어쨌건 금은에 관해서도 계속 어필을 했었는데 금은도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인플루언서들이 하는 말은 참고만 하시고 좌지우지 되실 필요가 없어요. 내가 판단해서 내 분석이 옳고 내가 보고 있는 자료가 객관화돼서 결론 도출해서 그게 맞다고 판단해서 내가 결정 내려서 그게 맞다고 하면 그냥 끝까지 밀어붙여야 돼요. 숫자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그래야 예, 큰 수익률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분 말대로 안 됐어요. 지금 현재 그렇게 가고 있어요. 폭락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직까지 이번 달이 흐르진 않았지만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서 제이피모건 회장님이죠. 예, 제이미 다이몬 회장님이 여기 나오셔가지고 이제 말씀하시는데 월요일날 뭐 이벤트가 있었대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비트코인 worthless다, 예, 쓸모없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 그래서 자기는 뭐 이거 관여 안 할 거다. 어? 이것에 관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네요. 근데 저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항상 반대로 이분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제이피모건이 비트코인을 몇 개 가지고 있네, 뭐 골드만이 비트코인을 몇 개 가지고 있네, 이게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논한다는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뭐 시티그룹 같은 그런 데는 시스템 설계자들이에요. 어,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나 이 정도 되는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 금융 시스템을 설계하는 사람들이에요. 방향을 틀어가지고. 근데 그게 뭘 의미가 있을까요? 이 사람이 여기서 이런 말을 할 때는 분명히 뭔가 꿍꿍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아, 비트코인이 더 많이 올라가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 갑자기 생뚱맞게 나와서 월요일날 이 얘기를 했을까요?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은 더 많이 올라간 거잖아요. 자, 근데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시스템 설계자다라고 하더라도 이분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예전보다 되게 많이 연세가 드셨잖아요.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권력자, 엘리트라고 하더라도 시간 앞에, 예, 시간 앞에는 다 무용지물이라는 거죠. 저도 이제 요즘에는 그런 걸 사십 대 중반으로 넘어가면서 저도 이제 요즘에는 그런 걸 느끼거든요. 아, 나도 이제 나이를 점점 점점 먹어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예. 돈이 의미가 없어요, 사실. 어느 시점을 넘어가면. 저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보면 관심도가 대한민국 지난 삼십 일 동안 관심도가 현재 이십오를 넘었지만, 예, 지금 현재 관심도가 없어요. 시월달 뭐 지금 십 일 되기 전에, 예, 되기 전에 뭐 그때 뭐 그때보다 지금 사람들이 관심도가 더 없어요. 지금 현재 상황이. 전 세계 사람들도 비트코인이 거의 뭐 뭐 오만 칠천 달러 위에, 그리고 한화로 따졌을 때 칠천만 원을 넘어갔는데 관심이 없어요. 사람들 관심도가 더 하락했어요. 우리랑 똑같아요. 비트코인이 일억은 넘어가야, 일억은 넘어가고 알트코인이 어느 정도까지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대중의 관심은 그쯤 돼야 좀 돌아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뭐 뚜렷한 방향성에 관해서 말씀을 못 드려서 이제 죄송한데 제가 트레이딩 능력이 없어서 홀딩할 수 있는 능력밖에 없네요. 그냥 어차피 그냥 이 생각만 하는 거죠. 그냥 어, 양적 완화는 진행될 거야. 인프라 법안은 어떻게 해서든지 통과가 될 거야. 지금 COVID는 종식되지 않았어. 그래서 어쨌건 인플레이션 헤지를 위해서 코인 투자했으니까 그 결과는 반드시 나올 거야. 저의 결론은 그거예요. 그냥 심플해요. 여기서 더 이상 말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알트와 비트코인의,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의 그 메커니즘적인 거는 과거 바, 과거 패턴을 반복하기 때문에 그것에 관해서는 너무 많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이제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들 되시고 항상 감사합니다. 고개 숙여 항상 감사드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